이런 부작용들이 무서워서 하지 않은 경우에 대부분은 그 코스가 시력이 안 보이고 눈알이 유지가 안 되고 대추 모양처럼 쭈그러들고 또는 극심한 통증이 생긴다든가 하는 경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리체 절제술 동의서 그 마지막 시간으로 수술 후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망막 점막이 뒤늦게 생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수술하느라고 나오는 그 쪼가리들이 아무리 우리가 물 청소를 하고 이 안에 쪼가리를 없애도 100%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주무시는 동안에 중력으로 그 쪼가리들이 황반의 앞쪽에 들러붙어서 증식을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언제 많이 생기냐면은 망막 박리를 수술하고 난 뒤에 이런 일들이 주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망막에 주름이 생기면은 처음에 좀 보이다가 물체가 찌그러져 보이고 휘어 보이고 이상해 보이니까 병원에 오셔서 2차 수술을 해서 망막 점막을 제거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부작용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제일 흔한 그 환자분들 불편 중에 하나는 당뇨나 유리체 출혈이 있어서 수술하고 들어가서 유리체 출혈을 다 제거를 하고 나왔는데 밤 사이에 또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이유는 대부분은 이 상처로 유리체가 없으니까 일시적으로 그 부피 유지가 안 돼서 눈 안에 있는 물이 상처를 통해서 찔끔찔끔 새나오고 안압이 떨어지니까 혈관에 피가 터지는 건데요. 그런 경우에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서 안압이 안정화되고 피가 더 나진 않는데 많은 경우에는 시간이 1, 2주 지나면 그 피가 저절로 흡수되면서 맑아집니다. 수술하고 나서 생기는 일시적인 출혈은 기다리면은 1, 2주 내에 대부분은 좋아지고 너무 오래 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술실에 들어가서 물을 빼내고 깨끗한 물로 바꿔주던가 아니면은 외래에서 공기를 집어넣으면서 핏물을 일시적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이 공기가 저절로 물로 바뀌면서 수일 내에 훨씬 농도가 이제 낮아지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망막수술, 당뇨, 특히 당뇨가 심한 분들이나 눈에 포도막염이나 어떤 특별한 이유 때문에 피가 많이 잘 안 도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신생혈관 녹내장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생혈관 녹내장은 이쪽에 혈관이 자라면서 안압을 조절하는 섬유주 쪽을 혈관막들이 막아서 물이 빠지지 않게 만드는 거라 안압이 매우 오르고, 그런 경우에 약으로 치료해도 잘 듣질 않는 경우가 많아서 녹내장 수술을 해서 별도로 물 빼는 길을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혹가다 정말 당황스러운 경우는 이쪽에서 조명을 비춰서 수술을 하다 보면은 그 빛에 의한 광독성, 이 황반이 항상 빛에 제일 예민하고 시력을 결정하는 부분인데 이 빛이 쪼이는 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가 개기일식 같은 거 할 때 화면 직접 보지 마라, 해를 직접 보지 말라고 하는 것이 그 조명이 눈의 황반세포를 과도하게 센 조명으로 인해서 빛으로 인해서 황반세포가 죽어버리는 일인데, 이런 일이 아주 드물게 수술 시간이 너무 길어지거나 수술을 여러 번 받은 경우에 이 조명의 독성, 수술 때 필요한 조명의 독성으로 인해서 시세포가 죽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의 없는 일인데, 또는 수술이 과도하지 않아도 이 환자의 개인차 때문에 아니 남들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수술 시간과 정도, 더더군다나 뭐 한 번 또는 두 번째 하는 수술인데 이 광독성 때문에 망막이 확 망가져 버리는 그런 경우도 아주 아주 드물게 보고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리체 절제술은 대부분은 눈을 지키기 위해서 최후의 보루로 시행하는 수술이고, 수술을 이런 부작용들이 무서워서 하지 않은 경우에 대부분은 그 코스가 시력이 안 보이고 눈알이 유지가 안 되고 대추 모양처럼 쭈그러들고 또는 극심한 통증이 생긴다든가 하는 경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미용적인 목적에서라도 또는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뭐 시력은 좋아져야 되지만 그런 목적만을 위해서도 불가피하게 수술을 시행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유리체 절제술을 시행할 때 수술 동의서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짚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유리체 절제술을 시행할 때 백내장을 같이 하는 경우도 뭐 요즘엔 거의 절반 이상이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백내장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백내장 수술 동의서도 같이 따로 동의서를 받고 유리체 절제술 수술 동의서도 받고 이렇게 두 개를 따로 받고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요. 뭐 전신마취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전신마취에 따른 동의서를 받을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망막박리 수술할 때 망막박리가 너무 심한 경우엔 유리체 절제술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공막 돌륭술이라고 안구 밖에서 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엔 또 거기에 맞는 수술 동의서를 아마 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수술 동의서를 짧은 시간 내에 설명을 해도 충분히 환자분 입장에서는 이해하기가 힘들고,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시간을 충분히 들여서 설명하기에는 또 시간이 너무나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수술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날짜를 받으신 분들은 한번 이런 백내장 수술 동의서나 유리체 절제술 동의서를 한번 시청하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